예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비빔국수예요, 비빔국수. 열무, 아, 이거 열무가 아니고 무슨 팔도 비빔면, 팔도 비빔면. 자, 보여드릴게요. 비벼가지고 김치 그냥 덜지 않고 통째로 그냥, 예, 김치 통째로 밥, 식은 밥 남은 거 갖고 이제 간단하게 그냥 대충 점심을, 아, 이런 점심 해결될 것 같아요. 아, 계란도 있어요. 계란. 와, 너무 삶았다, 이거. 계란이 완전 너무 삶은 게 아니고 이제 완전 반죽 됐어요. 반죽. 예? 아, 시간 부족이. 이거 면 삶을 때 같이 넣었다가 꺼냈더만 완전 완숙됐어요. 완숙, 이거 완숙이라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나. 아, 이거 다 묻었다. 자, 이거 비벼가지고. 이렇게. 아, 배고파. 피서도 못 가는데 사우나 피서 갔다 왔습니다. 김치.
<clears throat> 좀 전에 사우나 피서 갔다 왔어요. 따로 뭐 바닷가도 못 가고 계곡도 못 가고, 어제는 양산 갔다 왔는데 오늘은 오후에 또 밀린 업무가 있어서 숙제해야 됩니다. 그래서 오전에 사우나 피서 갔다 왔다가 지금 비빔국수로 점심 계란 덜 익은 거 완전 뭐, 이거 비빔면 삶을 때 같이 넣어가 했더만 시간 부족으로 그래도 맛있네요. 네. 다 먹어요. 밥을 식은 밥 투하해가지고, <clears throat> 이거 다 먹으면 많겠는데, 이 정도 비벼 가지고 숟가락, 젓가락.
아유, 살림살이 다 보이냐. <clears throat> 그냥 이렇게 삽니다. 5060 세대 돌씽남. 자, 평일에는 저 이제 취업했어요. 평일에는 회사 가고 주말에는 또 영상 찍고 또 취미 활동하고 또 밀린 업무 보고. 아, 김치를 따로 덜 수도 있었는데요. 아, 그냥 저 혼자 먹으니까 김치통 통째로 두고. <clears throat> 아유, 다 먹었다.